트럼프하고 찰리 커크 문제 이거 얘기해 주시, 저 질문이 또 들어왔기는 했는데 요 조금 더 이따 볼게요. 그리고 뭐 트럼프에 대한 기사거리 막 그 트럼프가 뭐 21억 소송 걸고 했던 것도 기각이 됐다고 그러네요. 제대로 해라 하고 <laughs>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요, 그 찰리 커크는 내부자 소행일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그때 한번 리딩 했어요. 예, 또 질문이 들어와서 얘기하는 건데 리딩 했습니다. 그건 내부자 소행의 가능성이 높다. 거기에는 비밀을 알고 있다 같이 뭐가 있습니다. 비밀을. 그래서 좀 그게 아마 또 다른 얘기들이 들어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때 또 읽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주 영웅 취급? 그러니까 이거 시선 돌리기일 가능성이 높아요. 예. 아, 한번 봐야 되나 이거? 봐야 되나? <laughs> 한번 볼까요? 간단하게. 자, 트럼프가 찰리 커크를 비정상적일 정도로 너무 영웅시하고 이 사람에 대해서 추모를 엄청나게 하고 있는데, 지난번에 리딩 했을 때 봐서는 이 내부자의 소행의 가능성이 좀 높게 보여지는 모습입니다. 내부자의 소행. 그거는 이 maga 그룹 안에서의 내부 이야기 같아 보이는 게, 공화당 쪽은 그렇게 할 정도로 이 본인들한테 바로 의심이 들어오잖아요. 그럴 정도로의 그게 안 되는 모습으로 보여졌었어요. 그리고 지금 뭐 이 사람을 왜 이렇게까지 물타기를 하기 위해서인가, 왜 이렇게까지 영웅시하고 찰리 커크에 대해서 그렇게 추모를 대대적으로 하는가 한번 볼게요. 거기에 대한 이유가 있는가. 자, 트럼프가 찰리 커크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홍보하고 추모하고 조기까지 달면서 여러 가지 뭐 행사를 많이 하려고 하는 그 이유가 진짜 진정한 이 찰리 커크에 대한 애정과 슬픔인 건지 아니면 다른 의도가 있는지. 찰리 커크에 대해서 네. 그러니까요. 엄청 순교자처럼 숭배하는 것처럼. 자, 거기에 대해서 있잖아요. 데스카드 나왔고요. 8번 펜타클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스타카드가 나왔네요. 이 사람의 죽음이라는 게 이 찰리 커크에 대한 트럼프의 마음은 어떻냐라고 하면 이 사람이 어떤 그 미래에 있어서 그 성장 가능성이 있는 뭔가 이제 그 대통령감이라고 보는 시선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그런 것을 가지고 올 수 있는 사람이랄까, 기대주라고 해야 되나? 어떤 진짜 스타 같은 존재이죠. 사람들한테. 아주 젊은 나이에 인기몰이를 확 해가지고 그런 거에 대한 마음이 있는데 여기에는 이것을 갖다가 지속적으로 해서 의도가 있는 게요. 예, 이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뭐에 대해서? 어떤 자기네 요 나무의 카드는 어떤 패밀리나 어떤 자기들의 조직이라든지 이게 이제 정부거나 정치인들이니까요. 그 트럼프 지지 세력에 대한 이야기들이죠. 가십거리. 가십거리가 지속이 된다. 반복이 된다. 그런 것을 갖다가 이 사람에 대한 어떤 절대적으로 이 찰리 커크를 숭배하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로 하여금 그게 이제 뭐라 그럴까? 그 이슈로 이슈를 덮는다? 같은 내용이 있어 보여요. 이 사람이 죽었고 이 사람을 갖다가 막 대단한 사람이었는데 해가면서 그 조직력을 더 딴 데로 이렇게 시선을 돌리고자 한다? 그게 본인들에 대한 가십거리를 계속 반복적으로 떠드는 그런 어떤 SNS, 또 요거는 SNS이기도 하고 어떤 기자들이라든지 언론이라든지 이런 게 다 해당이 돼요. 그거를 갖다가 덮기 위해서 이 사람이 더 그쪽을 홍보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슬퍼해서예요 라기보다는 아니에요. 자기의 어떤 요거는 찰리를 숭배하는 사람일 수도 있겠지만 그 마가를 숭배하거나 뭐 트럼프를 어떤 지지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쭉 끌고 가기 위해서 하는 내용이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트럼프는 저는 내부자 관여가 됐을 거라고 보는데 근데 그 젊은 애가 그렇게 했어. 그죠? 이게 트럼프가 직접 의도되고 관여됐었나? 이거는 트럼프 직접 관여는 아닐 거예요. 내부자가 했고 트럼프는 그거를 이용하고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펜타클의 9번이거든요. 거기에다가 소드의 8번, Wands의 9번. 요거는 많은 그 경쟁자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MAGA 조직 안에서도 같은 어떤 극우 미국 라인도 왜 루트가 여러 개가 있었잖아요. 그것처럼 트럼프 밑에는 트럼프가 관리할 수 있는 그 네트워크나 조직은 너무 많아요. 그 중에 찰리 커크도 하나일 뿐인데 그거를 자기가 이용하고 관리하고 있는 것 뿐이다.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입니다. 예. 앱스타인이라든지 진짜 감춰야 될 게 한두 개가 아니죠. 그래서인 것 같아 보여요.